그 햄릿의 가장 유명한 대사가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이것이 가장 유명하고 또 잘 알려진 대사인데 저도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었어요. 그것. 그게 연극을 흉내낼 때 대표적인 대사로 나오는데 제가 몇 년 전인가 그거를 다시 한번 읽어봤더니 번역이 잘못됐다는 걸 느꼈어요. 셰익스피어라는 사람이 굉장히 논리적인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맥베스라든가 오셀로라든가 베니스의 상인이라든가 이런 다른 작품을 봐도 극 전체가 논리 구조가 딱 짜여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감정이나 이런 뭐 말재주 갖고 쓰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논리가 굉장히 탄탄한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힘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죽느냐 사느냐도 이 논리 구조예요. 이게 이제 유명한 딜레마 중에 하나인데 그 대사를 하게 되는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햄릿이 이제 알게 된 거예요. 비밀을. 어머니와 작은 아버지가 모의해서 자기 아버지를 죽였다. 충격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문제죠. 복수해야 되겠다. 근데 복수를 하게 되면 어머니의 죄를 들춰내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거는 피해 복수일 수밖에 없고 그거 자식으로서 못할 짓이죠. 그냥 지내자. 모른 척 하고 그러면 또 사람들이 자기를 경멸하겠죠. 아버지가 저렇게 억울하게 죽임을 당했는데도 아들인 녀석이 저런 거를 참고 살고 있다. 그러면은 햄릿은 결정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내가 복수를 할까? 아니면 모른 척하고 지나갈까? 그거잖아요. 다른 선택지가 없죠. 그런데 그거 번역을 to be or not to be라고 유명한 대사인데 to be or not to be에서 죽느냐 사느냐라고 하면요. 고민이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죽느냐 하는데 자기가 죽으면 그대로 있는 거잖아요. 사실은. 복수하지 않는 거잖아요. 그냥 비겁하게 도피하는 거고. 그러면 죽느냐 사느냐, 사느냐가 무슨 뜻이냐 있는 거예요. 사느냐가. 사느냐가 지금 이 모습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사는데 그냥 경멸을 견디면서 살 것이냐 아니면 복수하고 살 것이냐. 어느 쪽에도 해당이 안 되는 거. 이상한 선택이잖아요. 이게 지금 죽느냐 사느냐가. 그러면 이게 구조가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셰익스피어는 명확하게 그걸 딜레마로 갖고 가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딜레마냐면 내가 그대로 있는다면 그러면 그 많은 경멸을 견뎌야 하니까 그것이 고민이죠. 그런데 만약에 복수를 한다면 어머니를 내가 처단해야 되잖아요. 어떤 형식으로든. 그렇다면 그것도 괴롭고 고민인 거죠. 그런데 둘 중에 하나밖에 없잖아요. 이대로 있는 것인지 아니면 이대로 있지 않고 내가 복수를 하든지 둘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어느 쪽으로 해도 어때요? 고민이죠. 이게 완벽한 딜레마거든요. 그러니까 이 딜레마라는 건 아주 고전적인 이제 그 논리의 그 이제 도구죠. 도구인데 햄릿의 고민은 딱 딜레마에 빠진 거기 때문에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대로 지내면 경멸과 그 돌팔매 화살 내가 맞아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은 내가 이제 피해 복수를 해야 된다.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더 좋을 것인가?
그게 고민이에요. 근데 그 고민은 논리적으로 말하자면 딜레마라는 구조를 딱 갖고 있죠. 그러니까 딜레마에 빠지면은 쉽게 해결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그 햄릿이 고민하고 주저하는 형의 인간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그렇긴 하지만 그게 적절한 표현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누구나 딜레마에 <laughs> 빠지면 머뭇거리게 되죠. 근데 나는 딜레마에 빠졌는데 전혀 머뭇거림이 없다. 그러면 딜레마가 아니에요, 사실은. 그래서 이 셰익스피어 극에 나온 이 지금 상황은 아주 명확한 딜레마 상황이고, 따라서 딜레마의 본질을 보면은 그대로 있느냐, 이대로냐, 아니냐 이런 것이죠. 그냥 참고 내가 경멸 받으며 지낼 것이냐, 아니면 피해 복수를 할 것이냐. 그러니까 이게 죽느냐 사느냐로 번역되면은 무슨 뜻인지 알 수 없는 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전체 그 햄릿이라는 연극의 구조를 무너뜨리는 거죠. 따라서 이 장면에서는 명확하게 딜레마를 드러내줘야 돼요. 숨을 참고 내가 이대로 지낼 것이냐, 아니면 피해 복수를 할 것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그래서 이 다음에 그 딜레마를 얘기해주는 대사가 바로 나와요. 근데 제가 길어서 못 외웠어요. <laughs> 그건 자막에서 보시면 돼요. 그럼 거기 <laughs> 나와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거기서 무기를 들고 싸우다 끝장을 본다는 게 결국 피를 부른다는 거잖아요. 그렇겠죠. 그게 어머니하고 작은 아버지가 공모했다는데 그게 말로 끝나겠어요? 피를 보겠죠. 어떤 식으로든지 처형이든 처단이든 뭐든 하여간 피를 부르겠죠. 그 둘 중에 어느 것이 더 고귀하냐 이런 얘기는 그 둘 중에 어느 걸 택해야지 옳을까 이런 얘기거든요. 그게 딜레마라는 거예요. 전형적인 상황. 그러니까 왜 이대로냐 아니냐가 문제인가에 대해서 그 내용이 나오는 거죠. 근데 내용이 지금 제가 얘기한 것처럼 경멸을 견딜 것이냐 아니면 피해 복수를 할 것이냐 이렇게 하면은 연극이 안 돼요. 셰익스피어가 아니겠죠. 이거는 단순히 번역이 잘못됐다, 용어 선택에 문제가 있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햄릿이라는 연극 전체 구조를 잘못 파악한 데도 비롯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번역한 것은 아마 일본의 영향이 컸을 거라고 봐요. 일본이 처음에 번역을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짐작해봐요. 근데 셰익스피어 극은 굉장히 논리적인 극이에요. 근데 한국과 일본에서 그 논리학적인 훈련이 부족했기 때문에 알아보지 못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은 셰익스피어가 어려운 이유 중에 또 하나는 그 셰익스피어 시대에 쓰던 영어와 지금의 영어하고는 뜻이 달라진 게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갖고 있는 영어를 가지고 단어가 똑같으니까 아, 그 단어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자꾸. 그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럭키라는 말이 이제 그게 가끔 나와요, 럭키. 그러면 이제 번역할 때 아, 럭키니까 행운. 근데 행운이라는 뜻이 아니라 우연이라는 뜻이에요, 우연. 이런 행운이 있나 이런 뜻이 아니라 이런 우연이 있나. 아, 이런 행운이 있나 이런 뜻하고 아, 이런 우연이 있나 하고 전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셰익스피어 사전이 따로 있어요. <laughs> 그래서 셰익스피어 사전 없이 셰익스피어를 번역하면은 현대식으로 번역한 것처럼 되지만 사실 오역인 거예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셰익스피어 사전 갖고 와서 제가 직접.